여우 인형. 여우 인형을 본 링고의 여우 인형을 본 여우 인형을 본 링고의 반응. 사막여우 인형. 안녕 링고야. 나랑 놀아줄래? <laughs> 잠에서 막 깬 링고. 안녕 링고야. 나랑 놀아줄래? 새벽에 뭔 짓인지. 안녕 링고야. 나랑 놀아줄래? <laughs> 표정. 아, 내 손가락이. 아이고, 아이고, 힘들다. 아, 이걸 가리면 안 되는구나. 안녕 링고야. 나랑, 나랑, 얼굴, 여우 얼굴 좀 보자. 나랑, 나랑 놀아줄래? 링고 표정은? 목미. <laughs> 그렇다면 시베리안 허스키는 다른가 보자.